롤체는 귀튜브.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이번에 소개드릴 덱은 일 등 하기 가장 좋은 폭발봇 밸류덱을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들어가기에 앞서서 이 덱에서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는 건 증강체입니다. 근데 어떤 증강체냐? 구 레벨을 쉽게 갈 수 있거나 아니면은 우르곳을 빨리 찾을 수 있는 증강체들, 뭐 돈 증강체, 경험체 증강체, 뭐 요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괜찮을 만한 거 몇 개를 가져왔는데, 첫 번째로 후반 전문가, 요거는 구 레벨을 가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거라서 구 레벨을 갈 수 있을 것 같은 판에 요걸 골라주고 진행하면 되고요. 미래지향적 사고, 요거는 돈을 잘 모아준 상태에서 요걸 골라준다? 그냥 무조건 구 렙이 가집니다. 그래서 요거를 두 번째 증강체로 먹었을 때 진행해 주셔도 좋고요. 뭐 돈벼락, 무난한 돈 증강체, 그리고 재빠른 무장, 요거는 필드의 아이템을 다 써줘야 이제 경험치를 얻는 건데, 어차피 피관리하면서 버티면서 갈 거니까 아이템은 줘야 되고요. 계속해서 이의 경험치를 추가로 얻는 거니까 경험치 증강체 좋죠. 그리고 맑은 정신, 어수선한 마음 똑같이 경험치 증강체인데 요건 창고를 비워야 되고요. 요거는 가득 채워야 되는 거라 좀 다르겠지만 그래도 둘 다 경험치 삼십 계속 주기 때문에 요런 거 먹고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프리즘 증강체인데요. 프리즘 증강체에서는 괜찮은 것들이 좀 많아요. 뭐 그래서 대표적으로 레벨업, 뭐 두 가지 목적, 뭐 생일 선물, 요것도 피관리가 잘 되고 이제 이성작을 주면서 가기 때문에 레벨업하고 이성작 받고 버티고, 레벨업하고 받고 버티고, 팔 렙 찍고 사 코 이성 받고 버티고, 구 렙 가서 오 코 이성 받고, 그게 쓰는 챔피언이면 베스트겠지만 뭐 안 쓰는 거라도 잠깐 쓰다가 다른 거 나와줄 때 갈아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예상된 예상 밖의 결과, 요거는 바로 주사위 굴리고 추가적으로 두 번 더 굴려주거든요. 일단 여기서 돈도 나름 잘 뜨고 운이 진짜 좋다면 특별한 보상을 더 좋은 걸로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오 코스트 짜리도 간간히 나오기 때문에 요걸 먹고 진행했을 때 저는 다 구 렙을 갔었습니다. 자, 그리고 출세가도도 뭐 경험치 증강체고, 헤지펀드는 돈을 진짜 많이 모아서 십 골드 이자 백 원을 들고 가는 증강체인데 요것도 백 원 들고 가면 무조건 구 렙 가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품격 있는 쇼핑, 요거는 경험치 관련도 아니고 돈 관련도 아닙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상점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서 볼 수 있는 건데 팔 레벨 때 구 렙 상점을 볼 수가 있겠죠. 이게 팔 레벨 때 그냥 우르곳 한 마리만 있어도 피관리가 진짜 잘 돼요. 근데 팔 레벨 때 구 렙 상점 볼 수 있으니까 우르곳도 잘 나올 거고요. 뭐 가렌, 자크 빨리 찾았을 때 좋은 챔피언, 챔피언들이 굉장히 많죠.
그런 거를 먼저 선점해주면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소개드릴 폭발봇 밸류덱, 요 덱을 할 때는 무조건 요런 증강체들을 하나 이상은 먹고 진행해 주셔야 되고, 두 개를 먹든 세 개를 먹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많이 먹을수록 좋아요. 자, 그래서 저런 증강체들을 먹었다는 가정하에 빌드업도 알려드릴게요. 일단 초반은 피관리가 진짜 잘 돼서 팔 레벨까지 연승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 상황이다. 그러면은 그냥 연승하면서 가면 되고요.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버티는 조합입니다. 일단 초반에 선봉대 앞라인으로 진행해주면서 코그모한테 우르곳의 아이템을 주면서 빌드업 해주시면 피관리 나름 잘 되고요. 선봉대에 바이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 삼 코짜리 드레이븐이나 갈리오 요런 게 빨리 나와줬다면 르블랑 섞어주면서 사이퍼를 받으면서 진행할 수도 있어요. 뭐 사이퍼로 진짜 좋은 보상 기대하면서 가진 말고 그냥 적당하게 조합 갈아줄 타이밍, 그리고 뭐 그냥 적당한 돈 나와줬을 때 받아주고 그냥 밸류덱 노려주시면 됩니다. 자, 사이퍼를 받으면서 진행한 게 아니라면 그냥 무난하게 사선봉대 앞라인 써주고 이 속사포 써주면서 코그모한테 우르고템 주고 빌드업 해주시면 되고, 이대로 팔 렙 가면 뭐 육선봉대를 맞추고 버티면서 구 렙 가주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칠 레벨이나 팔 레벨 때 운 좋게 우르곳이 떠줬잖아요. 그러면 그냥 코그모 바로 팔아버리고 우르곳 아이템 주면서 진행해주시면 팔 레벨이 무조건 잘 버텨집니다. 대신 앞라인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선봉대 앞라인을 구성하면서 온 거였기 때문에 앞라인은 그냥 된 거죠. 자, 그래서 어떻게든 돈을 잘 모아서 돈 관련 증강체 먹고 경험치 관련 증강체 먹고 구 레벨을 와서 요 조합을 맞춰주시면 되는데, 오 코짜리를 다섯 개나 쓰는 조합이기 때문에 돈이 진짜 많아야겠죠. 그래서 처음 구 렙 리롤 때 적당히 일성작만 찾아주면서 조합 맞춰주고 아이템 이쁘게 주면 일성이라도 나름 잘 버텨질 거예요. 대신 이성작을 잘 못 찍으면 나중에 완성된 뭐 팔 렙 조합이나 구 렙 조합한테 가끔 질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다시 잘 모아서 이성작을 무조건 찍어주셔야 일 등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혹시나 폭발봇 상징이 있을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코부코한테 폭발봇 상징 주고 비에고나 벡스 중에 템이 없는 친구를 팔아버리고 코그모를 넣고 육폭발봇을 맞춰주면 됩니다. 근데 보통 아이템을 자크한테 줄 풀탱템, 그리고 우르고템, 벡스템으로 빌드업을 해주는 경우가 많아서 아마 비에고를 빼고 쓸 확률이 높을 거예요. 그리고 폭발봇 상징을 코부코한테 주는 이유가 가렌으로 폭발봇 개조체를 뽑아서 벡스, 뭐 아니면 비에고, 뭐 가렌, 뭐 자크 요런 애들한테 싹 다 줄 거기 때문에 뭐 그나마 아이템이 많이 필요가 없는 코부코한테 주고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개조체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폭발봇 개조체가 안 나왔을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난동꾼 자크를 주는 게 가장 좋고요. 난동꾼도 안 나왔다면 뭐 처형자나 기술광 중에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처형자는 비에고나 가렌 요런 애들한테 챙겨주면 되고요. 좀 버리는 개조체로 쓰고 싶다 그러면 전부 다 코부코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폭발봇 개조체, 가렌, 벡스, 비에고를 주고 하나가 더 떠준다면 자크를 주고 계속 뽑는 와중에 폭발봇 개조체가 안 나왔다면 난동꾼 자크를 주는 식으로 진행해주시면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구렙 리롤 때 가끔 오 코어짜리가 한 마리도 안 나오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비에고가 안 나왔다고 가정했을 때 잠깐 넣어줄 친구로 라스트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코부코까지 안 나왔다, 뭐 난동꾼 같이 섞이는 그라가스 잠깐 섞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자크랑 가렌, 우르곳은 무조건 빨리 뽑아야 좋기 때문에 얘네들은 그냥 필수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리고 너무 여유로워서 이제 십 렙까지 온 상황이라면 오로라나 레넥톤을 섞어주시면 되고, 오코 삼성을 노리고 싶다면 이제 오로라 써주면서 오로라로 뭐 우르곳 이성을 끌고 오던가 코부코 이성 끌고 오던가 뭐 자크 이성 끌고 오던가 하면서 오코 삼성 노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오코 삼성 노릴 시점이면 그냥 벡스도 팔아버리고 그냥 레넥톤 넣어주면서 오코짜리 최대한 필드에 많이 올려주고 다른 오코짜리 잘 뜨게 진행해주는 게 더 좋겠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덱에 좋은 아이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이템은 자크 탱템, 우르곳, 그리고 벡스의 템을 설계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크의 탱템 같은 경우는 이성작이 됐을 때나 아니면 젤리를 많이 먹였을 때 초가스한테 있던 탱템을 옮겨주는 식으로 진행해주시면 되고, 그냥 둘 다한테 탱템이 많이 박혀있으면 좋긴 합니다. 그래서 어떤 탱템이든 좋지만 특히 자크한테 좋은 탱템은 워모그, 정령의 형상, 수호자의 맹세, 일단 요 세 개가 좋아요. 그래서 줄 수 있으면 요렇게 주고 남는 탱템은 초가스한테 주시면 되고, 뭐 탱템이 많이 없다면 그냥 잘 큰 자크한테 몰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우르곳템인데요. 우르곳의 템은 보통 초반에 코그모한테 빌드업을 해주죠. 그래서 둘 다한테 좋은 템이 구인수, 크라켄이에요. 그래서 보통 구인수 크라켄이 될 확률이 높고, 여기에 타격대의 철퇴 아니면 거인 학살자를 챙겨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뭐 요런 게 아니더라도 그냥 에이디 딜템, 뭐 무한의 대검, 죽검, 뭐 라위, 뭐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직접 해본 건 아니고 상대가 하는 걸 봤었는데, 우르곳한테 블루를 주고 깡딜템을 바로 주잖아요? 그러면 전투 시작하자마자 바로 거의 스킬을 써주고 바로 요 깡딜템으로 데미지가 높기 때문에 폭발봇 요 효과가 굉장히 빨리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템을 주는 것도 앞라인 빨리 녹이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벡스템인데요. 벡스한테는 템을 좀 고정적으로 맞춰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블루, 총검 요 두 개 정도까지는 있으면 좋고, 뭐 안 된다면 총검 빼버리고 그냥 블루 플러스 딜템 두 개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딜템 같은 경우는 뭐 라바돈이나 뭐 아니면 보석 건틀릿, 뭐 거인학살자, 타격대의 철퇴, 뭐 공허의 지팡이, 에이피 딜템이면 뭐든 상관없어요. 그리고 초반에 벡스의 템이 너무 이쁘게 나와 있는 상황이라면 그냥 코그모 같은 거 말고 모르가나 이성 빨리 찍고 블루, 뭐 총검, 뭐 모렐로, 뭐 라바돈 요런 거 주잖아요. 그것도 피관리 잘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공속템이 뜨면 코그모 써주고 벡스한테 줄 템 좋으면은 모르가나 같은 거 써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거의 완제템 느낌으로 가렌이나 비에고의 템을 준비해주면 되는데, 가렌한테는 에이디 브루저템, 비에고한테는 에이피 브루저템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에고는 좀 파고드는 친구이기 때문에 밤의 끝자락이 좀 잘 어울려요. 그래서 피흡템 플러스 보석 건틀릿, 밤의 끝자락 주시면 좋고, 가렌 같은 경우는 약간 든든한 전사 느낌, 피바라기, 스테락, 무한의 대검, 뭐 아니면 피바라기, 거결, 스테락 요런 식으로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뒤에 있는 게임 플레이를 보면서 폭발봇 밸류 덱을 어떻게 쓰는지 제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 게임은 스테이지 이에 추가 증강 라운드가 등장하는 판이고요. 요즘 게임 같은 경우는 일 등을 하려면 웬만하면 밸류덱을 해야 됩니다. 그 중에서도 폭발봇 밸류덱이 좀 좋아가지고 웬만하면 무조건 돈 증강체 노려주고 폭발봇 밸류덱 각 노려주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돈 증강체가 나와준다면 그냥 그거 먹고 바로 달려주시면 됩니다. 지원상자, 선봉대 문장, 이러면 요거 먹죠. 먹을 게 좀 애매해가지고 요거 골라줬는데 폭발봇이랑 신성기업. 자, 이러면은 조합 거의 정해졌죠. 폭발봇 밸류덱 아니면 신성기업 밸류덱 요쪽으로 각을 노려주시면 좋습니다. 일단 오픈하신 분 만나서 이겨줬고요. 이제 밸류덱 각을 좀 노려줄 거기 때문에 최대한 돈 잘 모아주면서 뭐 이겨줄 거 이겨주고 뭐 돈 관리해줄 거 해주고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바로 져버렸고요. 다음 턴에 증강체 뽑는 게 하나 더 생겼죠. 그래가지고 저기서 웬만하면 돈 관련, 경험치 관련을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일단 삼 번 괜찮으니까 일, 이 번 돌려서 경험치나 돈 관련 좋은 거 안 나오면 삼 번 먹어주겠습니다. 이러면 삼 번 먹어야죠. 자, 사, 사, 오? 이러면 좋은 거 아닌가? 사, 사, 사? 똑같은 숫자 나오면 좋은 걸로 알거든요. 포온의 하나랑 돈 나와줬습니다. 좋, 좋죠? 역시 게임은 운으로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지금 코그모가 이성이기 때문에 무조건 구인수를 챙겨주는 게 좋거든요. 근데 곡궁이 다 뺏겨버려서 그냥 무난한 벨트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 똑같이 돈 잘 챙겨주는 선에서 가장 필드 강력하게 해서 피관리까지.
피관리, 돈관리 둘 다 챙겨주시면 좋아요. 자, 크림라운드 아이템 봅시다. 음전자, 이 친구들은 필요 없고 팔고 이자도 챙겨주고요. 아이템 모루도 떴네요. 자, 그리고 스테이지마다 주사위 돌아가니까 또 돌아가죠. 자, 초가스 떠줬고요. 사? 오? 사사사? 아, 사사이. 어? 하급 챔피언 복제기는 필요가 없었는데 꽝 걸린 거죠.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자, 여기서는 지금 벨트가 두 개 있는 상황이라 워모그 말고 크라켄으로 갑시다. 그리고 곡궁 먹고 구인수 크라켄 코그모 빌드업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워모그도 그냥 바로 하나 빼줄게요. 아이템은 웬만하면 빼줄 수 있는 거 다 빼주면서 그렇게 해야 피관리가 더 잘 되겠죠. 그리고 초가스가 빨리 떠준 상황이라 폭발본 맞춰주고 전투 잘 이겨줬고요. 자, 여기서도 이제 돈 관련을 먹어주시면 좋은데 고전압이 너무 좋은데? 이게 육폭발봇 섞어주면 뒤에도 폭탄이 팍팍 터지거든요. 근데 고전압은 뒷라인까지 마저를 깎아주죠. 그래가지고 좋습니다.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곡궁을 또 뺏겨서 그냥 지팡이를 가져왔고요. 요거는 총검 하나 빼서 나중에 벡스를 주든 우르곳을 주든 둘 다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 만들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프리즘 증강체가 빨리 나온 판은 이제 전부 다 거의 다 밸류 덱을 노려줄 거거든요. 자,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상위권들은 좀 아닌 것 같고요. 다이나모 상징, 미래지향적 사고 이러면은 밸류 덱이죠. 자, 그리고 나머지들도 살짝 봤을 때 저랑 같은 증강체 먹으신 분도 있고 부익부도 있네요. 헤지펀드. 그래가지고 아마 한 세네 명 정도가 밸류 덱을 노리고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어? 뭐야, 근데 여기 우르곳이 있네요. 삼 다시 육인데? 이거 뭐죠? 지금 여기가 우르곳이 있는 건데 영웅꾸러미, 찬란한 유물, 마법주사위 먹고 우르곳이 있는 거네요. 자, 크림라운드 아이템이나 봅시다. 필요없는 거 팔아주고. 갑바, 갑바, 갑바. 어, 여기 템 하나 더 있죠? 오, 곡궁 좋다. 구인수. 사, 육, 사, 육, 삼? 오! 요렇게 오 코어짜리도 나와주거든요. 우르곳이 그냥 빨리 떠줬다? 피관리 무조건 잘 돼요. 근데 지금 리롤 돌려준 게 스카너 하나 찾으려고 돌려준 거긴 하거든요? 어, 나왔다. 스카너 찾으려 했더니 자크가 나왔습니다. 이 판은 운이 좀 좋은 편이긴 하죠? 엘, 엘 빼는 게 낫겠다. 다음 턴에 코그모템 빼서 우르곳한테 옮겨주면 됩니다. 필요 없는 거 싹 다 팔아주면 되고요. 얘도 필요 없고. 오로라도 사실 필요 없긴 한데 뭐 넣을 거 없으면 잠깐 넣어도 됩니다.
어, 팔 렙도 됐었네요. 자, 지금 요 프리즘 증강체 되게 잘 활용했죠? 역시 운빨게임입니다. 자, 그리고 증강체는 그냥 과다치유 먹어주는 걸로 하고, 지금 당장 절 이기는 조합은 그냥 진짜 잘 뽑으신 분이에요, 당장에. 자, 그리고 바로 여기가 잘 뽑으신 분인데 지금 자야 템 보세요. 마나자네의 주검 인피. 저게 진짜 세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도 지금 바닥친 팔 렙 조합인데 어, 당장 바닥친 조합한테는 질 수 있습니다. 이제 저도 구렙 찍고 밸류 이렇게 둘둘 해주면은 무조건 제가 이겨요. 자, 그리고 요거 그냥 이온 충격기 두 개 주고 전기 지지미로 갈게요. 이게 고전압 이온 충격기 두 개라서 폭발봇에도 더 잘 어울리고, 이게 지금 뒷라인도 치죠? 폭발봇이. 그래가지고 어울리는데 앞라인이 터져버렸네요. 저는 이제 구렙 찍고 밸류 둘둘 해주면 그냥 제가 이기는 거예요. 결국에는 밸류덱입니다. Reroll 조금 돌려보고, 오, 일단 가렌 빨리 떠줬고, 일단 빨리 찾으면 좋은 거 가렌, 자크, 우르곳은 찾았으니까 이제 조합만 적당히 맞춰주면 되겠죠. 벡스 같은 거 찾는다던가, 그리고 사코 이성작도 해주면 좋고, 코부코도 떠줬고, 자크, 셀리도 모아주고, 일단 벡스 찾을 때까지는 돌려볼게요. 사코짜리니까 뜨겠죠? 일단 코부코 그라가스 대신에 올려주고 reroll 더 돌려보죠. 아, 이거 벡스 찾으려고 돌린 건데 벡스가 한 마리도 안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앞라인이 좀 부실해가지고 앞라인템을 그냥 챙겨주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요. 요렇게 챙겨주면 괜찮겠네요. 자, 그리고 다음 턴에 좀 더 돌려서 아무 처형자나 섞든 아니면 그냥 벡스를 찾아주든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코짜리 한 마리 노리는 거라 충분히 나올만해요. 어, 뭐라 하니까 나오네요. 요거는 지금 뺄 수 있는 게 얘 못 빼고 못 빼고 못 빼고 못 빼고 못 빼고 못 빼고 이러면은 얘밖에 없죠. 요렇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같았으면 폭발봇 상징이 없을 거니까 코그모를 빼주고 넣어주면 됐던 거예요. 자, 이번 전투 보겠습니다. 아까 제가 졌었던 마나잔의 자야이성. 스킬을 한번 쓰면 한 세네 번 정도는 바로바로 쓰거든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거의 풀마나 또 됐죠? 네 번 쓰면 제가 졌습니다. 자, 아직 앞라인이 부실해서 그래요. 우르곳도 이성작이 안 됐고요. 자, 폭발봇 개조체 먹어주고. 근데 지금 여기 만난 곳 빼고는 일 등 빼고는 나머지는 다 할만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조합을 맞췄겠다. 돈을 좀 모아서 한 번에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결국에는 자크 젤리도 많이 모아줘야 되는 덱이라서 돈을 모을 때는 모아줘야 돼요. 여기가 지금 우르곳 이성을 들고 있어가지고 여길 보내면은 또 잘 나오겠죠. 자, 이미 이겼습니다. 보내주고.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먹을 게 없어서 일단 블루를 가져왔고요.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웬만하면 비에고 이성이라 비에고의 템을 준비해주고 싶었는데 그나마 먹어줄 게 저거였습니다. 어? 이러면 비에고 팔고, 일단 이러면은 찾을 건 거의 다 찾았죠. 그리고 블루 벡스가 되게 좋다라고 알고 있죠. 당연히 블루 벡스가 좋아요. 근데 지금 당장은 벡스가 일성이기도 하고 나머지 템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오코 이성인 비에고한테 준 겁니다. 이게 비에고가 마나통이 그렇게 진짜 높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적당히 어울려요. 적당히. 오케이. 오, 이러면은 이제 진짜 돈 쓸 이유가 없죠? 돈을 진짜 잘 모아서 십 레벨 가든 아니면 자크 젤리를 모아주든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폭발봇 개조체를 준 비에고 이성이기 때문에 요거는 상대 많이 뭉쳐놓은 앞쪽으로 비에고 가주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요런 식으로. 그리고 코부코 앞쪽에 놔주면은 비에고가 점프하면서 코부코 스킬을 뒤쪽으로 쓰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비에고도 블루밖에 없는데 폭발봇 개조체라 딜을 잘 넣었죠. 자, 이 정도 찾았으면 그냥 일 등입니다. 자, 폭발봇 개조체 또 나와줬고요. 원래 폭발봇 개조체 주는 순서가 풀템 기준이거든요. 이게 벡스 이성 풀템이었으면 벡스 이성을 줬을 거고, 가렌 이성 풀템이었으면 가렌 이성 풀템을 줬을 거예요. 아까는 비에고만 이성이어서 비에고를 준 거고요. 그래서 이제 풀템이 될 것 같고 셀 것 같은 애, 그런 애들한테 주면 됩니다. 지금 할 거 없으니까 이제 상대방 견제나 하면서 젤리나 모아주죠. 상대방이 지금 사코 삼성을 노리고 있어가지고 뭐 자야 아펠 요런 거 견제해줘야 됩니다.
이러면 모렐로 먹죠. 이게 비에고가 은근히 모렐로 잘못 치거든요. 범위가 넓어서. 폭발봇 개조체는 그냥 자크 주겠습니다. 왜냐면 자크가 딜을 잘 넣어요. 버티는 것도 딜, 딜이 되고 스킬을 써서 딜 넣는 것도 폭발봇이 터지죠. 그래가지고 좋습니다. 만약에 벡스 이성 풀템이었으면 벡스 이성 먼저 줬을 겁니다. 자크는 좀 나중에. 자, 지금도 젤리 모아주면서 상대방이 삼성 노리는 것만 견제해주면 돼요. 자야 견제. 자, 그리고 계속해서 비에고를 상대의 딜러 쪽 앞쪽에 배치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근데 좀 빨리 물리기도 하네. 이렇게 하니까. 스킬 두 번 정도 쓰면 not bad. 자, 요런 싸움이면 이겼죠. 이거는 상대방이 그냥 서렌 치는 게 맞습니다. 삼성 못 노릴 거면. 제가 이제 견제까지 하고 있어가지고 거의 못 찍긴 하겠죠. 자, 아까는 졌었지만 이렇게 오코 이성 잘 찍으면 그냥 무조건 압도적으로 밸류덱이 일 등입니다. 서렌 치셨고요. 자, 그래서 각을 노릴 수 있을 때는 무조건 돈 증강체, 경험치 증강체 먹어주고 밸류덱 각을 노려주시면 됩니다.